네, 소개받은 서해성 복화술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만난 하나님은요, 예술가의 하나님이십니다. 너무 아름답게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또 이 세상을 과학적으로 놀랍게 체계적으로 만드신 위대한 분, 그분을 만나면서 그분께 구원을 받고 새 생명을 얻으면서 우리 하나님을 놀랍게 높여드리고 싶다라는 꿈으로 문화사역자가 되어서 여러 가지 문화와 예술 활동을 통해 공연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소리의 예술인 복화술로 공연을 합니다. 제가 목소리 연기자인데요. 이 복화술은 입을 움직이지 않지만 우리 몸이 악기니까 여러 가지 소리를 내는데 제가 먼저 복화술로 인사해 보겠습니다. 제가 어린이들을 또 좋아하니까 어린이 목소리로 한번 인사해 보고요. 또 어르신 목소리로 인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수 안에서 축복합니다. 여러분 너도 사랑해요. I love you.
이렇게 목소리 연기를 한번 해보고요. 또 어르신 목소리도 한번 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주님을 찬양하시다. 할렐루야.
이렇게 어르신들을 만날 때에는 또 어른 목소리로 공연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모두 다 천국의 백성들이 또 될 거고 되어야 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 정말 기뻐하고 또 춤추면서 우리 하나님과 영원 복락을 누리면서 항상 함께 할 겁니다. 자, 그렇게 천국의 백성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 땅에서도 우리 여러분들이 열심히 믿음으로 또 성실함으로 살아오셨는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문화와 예술 때문에 풍성한 생명의 삶을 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가까이에서 만나고 또 하나님을 직접 찬양하고 싶고 또 높이고 싶어서요. 이 시간 복화술 체험의 시간을 한번 여러분과 같이 갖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복화술을 재미있는 체험의 시간으로 한번 같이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 계시면은 한번 손 들고 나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추천해 주셔도 참 좋겠고요. 혹시 계실까요? 네, 한 분, 네, 나와서 같이 해보실 분이 계실까요? 네, 우리 어린이 친구가 또 이 층에 있어서 오기가 힘든데 혹시 일 층에 계신 분들 중에 예, 계시면은 네, 한번 모시고 싶습니다. 자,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예, 이 층이니까 우리 이따가 어린이 인형 나올 때 한번 만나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우리 목사님 한번 모셔도 될까요? <laughs> 네, 우리 목사님 한번 모시겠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네, 우리 여자분도 한 분 모셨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여자분 한 분 예, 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과 함께 또 하늘의 잔치를 만들고 싶은데요. 네, 한 분 계시면은 예, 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면 목사님 그, 네, 저 뒤에 예, 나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자, 이렇게 우리 목사님 모시고 우리 예, 성도님과 함께 예, 제가 복화술 체험의 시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제가 예, 소리를 다 이렇게 낼 건데요. 제가 이렇게 목사님 한번 터치를 하면 입을 한 번만 열어주시고 또 두 번 누르면 두 번 열어주십시오. 예, 우리 목사님 하는 거 보고요. 제가 이렇게 한 번 누르면 또 한 번 열어주시고 두 번 누르면 입을 두 번 열어주시면은 제가 소리를 다 내겠습니다. 목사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잘했습니다. 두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
어, 네. 목사님 너무 잘하시는데요.
예,
어유, 그래요. 목사님 머리, 목소리도 너무 멋있고요.
예,
네. 어, 이렇게 성도 여러분 보니까 기분이 어떠신가요?
좋아요.
아유, 그렇군요. 항상 이렇게 모이기에 힘쓰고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면 아이고, 그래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모여야 우리가 힘이 나고 하늘을 뚫는 기도와 찬양이 우리 주님 앞에
올라갑니다.
아이고, 그래요. 자, 우리 목사님 오늘 멋진 모습 보여주십시오.
예,
네. 제가 우리 목사님이랑 또 이렇게 나와주시면은, 자, 이렇게 우리 하나님의 그 아이들, 천국의 아이들이 되어야 되는데 좀 재밌으라고 제가 소품을 준비했는데요. 소품을 잠깐 준비할 때 우리 목사님과 우리 권사님께 우리 축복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수. 네, 여기 우리 복화술 인형과 소품들이 들어있는데요. 제가 잠깐만 예, 꺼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네, 우리 재밌게 연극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좀 가발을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면 씌워드리고 원치 않으면은 안 씌워드리는 걸로 하고요. 또 여기에 또 재밌게 예, 선글라스도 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원하면 씌워드리고 원치 않으면 안 씌워드리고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목사님 오늘 네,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천국의 잔치를 마련해 주셨는데요.
예,
네, 우리 여러분들이 밝게 웃으면은 아, 천국처럼 예, 너무 빛날 것 같아요.
예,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볼까요?
가달,
가발 쓰시게요?
예,
아니, 목사님인데 안 쓰셔도 됩니다.
쓰고 싶어요.
아, 진짜 쓰시게요?
예.
아유, 안 쓰셔도 되는데요.
안경도.
안경도 쓰시게요?
예.
아유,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목사님이라 특별히 좀 멋있게 제가 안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목사님 안경을 주시면 제가 여기다 놓고요. 네, 우리 목사님께 안경을 한번 딱 씌워드리겠습니다. 네, 네, 목사님 너무 잘 어울리고 멋있습니다.
가달도.
가발도 쓰시게요?
예.
아니, 안 쓰셔도 됩니다.
쓰고 싶어요.
아, 진짜요?
예.
아유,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목사님께 좀 어울릴 만한, 네, 여기 자, 멋있는 가발을 한 번만 자, 씌워. 아유, 목사님 너무 잘 어울리고 멋있는데요?
예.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멋있게 변신을 했는데요. 오늘 목사님 멋진 모습 보여주십시오.
예.
좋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연극을 할 거니까 이렇게 하면 한번 열어주시고요. 한번 해볼까요?
아,
아유, 권사님 목소리가 너무 예쁘세요.
예,
아유, 그래요. 우리 권사님 이렇게 목소리가 너무너무 예쁘시니까 찬양하면 하나님 기뻐하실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우리 한번 찬양해 볼까요?
찬양해 주는 우리 왕.
어이구, 그래요. 권사님 정말 잘하십니다. 자, 이렇게 아름다운 목소리로 찬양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아멘.
아유, 그래요. 자, 오늘 여러분들 보니까 누가 제일 예쁜가요?
저요.
어이구, 그래요. 우리 권사님도 천국에 가면 정말 공주님처럼 멋있을 거예요.
네.
자, 멋진 모습으로 항상 찬양해 주세요.
저도 가달.
어이, 가발 쓰시게요?
예.
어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목사님처럼 한번 멋있게 변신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제가 가발을 한번, 네. 네. 자, 이제 마음에 드세요?
안경.
아유, 안경도 쓰시게요?
예.
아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우리 권사님께도 안경을 한번 멋지게 한번 자, 씌워드리겠습니다. 아, 네, 멋있습니다. 마음에 드세요?
네.
아유, 좋아요. 자, 이렇게 우리 권사님의 멋진 모습 봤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찬양 들으니까 어때요?
저도 하고 싶습니다.
어유, 목사님도 하시게요?
예.
아유, 찬양을 잘하세요?
너무 잘하죠.
어이구, 그렇군요. 목사님 찬양 한번 듣고 싶습니다.
좋아요.
네, 박수 한번 해주세요. 박수. 자, 우리 목사님 찬양 어떻게 하실 거예요?
왼손 들고
어, 왼손을 딱 멋있게 들고,
마이크 잡듯이
어이, 마이크 딱 잡듯이. 자, 그리고 어, 오른손 높이 딱 들고, 자, 그 다음에
오른손 넓이 들고 왼다리를 떼고
어이, 왼발을 딱 멋있게 빼고. 어, 네, 멋있습니다. 가수 같습니다. 자, 그러면 찬양할까요?
예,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어휴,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항상 멋진 모습으로 찬양해 주십시오.
예,
네, 아유, 권사님, 목사님 너무 찬양 잘하시죠?
네.
어휴, 그래요. 우리 권사님도 이 꿈이 뭐였어요?
가수요.
아유, 그러셨군요.
춤추는 걸 좋아해요.
아이고, 그래요.
네.
아유, 가수인데 춤추는 걸 좋아하면은?
댄스 가수.
어유, 지금도 춤을 좋아하세요?
네.
어, 진짜요?
네.
어유, 믿기지가 않아요.
보여줄까요?
어, 보여주시게요?
네.
아유, 안 보여주셔도 됩니다.
보여줄게요.
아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댄스 한번 짧게 보여주세요.
네.
목사님, 이렇게 댄스를 보여주신다는데 어떻게 할까요?
나도 해야죠.
목사님도 하시게요?
예,
아유, 안 해도 됩니다.
하고 싶어요.
어, 진짜요?
내가 사실 춤을 아주 잘 춥니다.
아이고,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다윗처럼 춤춰볼까요?
한 명 더 같이.
한 명 더 같이요?
예.
아니, 또 갑자기 왜요?
난 안 죽을 순 없다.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산다.
아이고, 그렇군요. 그리고 우리 목사님께서 한 명을 딱 이렇게 손으로 지적해 주시면 나오는 걸로 할까요?
예.
좋습니다. 자, 한 분을 한번 모실까요? 자, 손으로 한번 딱 지적을 해 주십시오. 시작. 자, 아, 그래요? 그러면 네, 우리 목사님께서 네, 잘 안 보이니까 그러면 자, 자원자를 한번 모시겠습니다. 누가 한번 나오면 좋을까요? 자, 한 분, 한 분을 모시고 싶은데, 자, 그러면 네, 우리 목사님 둘이 할까요?
예.
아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목사님과 우리 권사님의 댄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좋아요.
아유, 얼마나 하실 거예요?
지쳐 쓰러질 때까지.
아유, 안 됩니다. 자, 힘드니까 한 삼 분 정도?
네.
어, 좋아요. 자, 삼 분 정도 괜찮으시죠?
네, 짧지는.
아유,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목사님과 권사님, 권사님과 우리 목사님 다윗처럼 한번 손뼉도 치고 손뼉도 치고 점프도 하고 뛰면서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목사님과 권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면서 음악 부탁드립니다. 자, 임재합 음악 부탁드릴게요. 네, 박수. 음악을 좀 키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유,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권사님이, 야, 이렇게 재능이 있으셨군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소녀 같은 권사님 너무 멋지십니다. 네, 우리 목사님은 터프하게, 네, 로봇 춤을 추고 계십니다. 아, 멋있습니다. 네. 네, 아유, 너무 멋집니다. 네, 아유, 정말 이렇게 끼가 많으시네요.
네.
아유, 그래요. 앞으로도 이런 멋진 모습 좀 많이 보여주세요.
그럼요.
아유, 그래요. 시켜만 주시면?
하죠.
아이고, 그래요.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아유, 네. 아유, 목사님, 이렇게 멋진 모습 언제 우리가 보겠습니까?
그럼요.
아유, 그래요. 앞으로도 이렇게 멋진 모습 많이 보여주세요.
좋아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이 멋진 모습으로 이렇게 한번 사랑해 우리 성도님들께 이렇게 하트 한 번만 딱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해요.
아유, 네. 아주 감동적인 목소리와 예, 하트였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목소리로 사랑해요 한 번만 해주세요. 시작.
사랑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우리 목사님과 우리 권사님의 이 재능을 한번 보았습니다. 아, 이렇게 우리에게 웃음을 주시다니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목사님과 권사님께 큰 박수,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면서, 네, 아니, 목사님 이제 멋진 모습으로 원래대로 딱 이렇게, 네, 돌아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권사님도 예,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좋아하는 인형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우리 인형 친구를 박수로 한번, 네, 맞이하겠습니다. 박수해 주세요.
어, 난이도이셨네요.
어, 까불이 안녕?
안녕하세요.
어, 그래. 자, 우리 까불이 우리 의정부 중앙교회에 왔어.
아, 아 그래요?
그럼 자, 우리 친구들 좋아하지?
우와, 어, 친구들 저 이 층에 있네. 아, 친구들아 가까이서 보고 싶다.
자, 우리 친구들도 어르신들의 신앙을 잘 본받고 있어.
아, 그래요?
그럼 우리 까불이도 전도받고.
교회 열심히 다니죠.
어이, 그래. 교회 가서 어떤 말씀 배웠어?
창세기도 배우고 이한덕은도 배우고.
어휴, 그래. 우리 여러분들에게 한번 멋지게 자랑할 수 있어?
어, 그럼요.
교회를 안 빠지고 열심히 다니는 이유가 뭐야?
교회를 가야 맛이 있는 간식을 주잖아요.
자, 간식도 좋지만 우리 주님 때문에 가는 거야.
그럼요.
좋아. 자, 우리 까불이가 주일학교에서 전도받아 이렇게 배운 귀한 말씀 한번 들려줄래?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좋아. 시작.
창세기 일 장 일 절.
좋아.
태초에 하나님이 간식을 창조하시니라.
간식이 안 나와.
네?
성경에 나와 안 나와?
나오죠.
안 나와. 자, 우리 하나님께서는 보이는 거 보이지 않는 거 천지를 창조하셨어.
천지,
어이, 그럼 자, 다시 한번 천지 시작.
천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어유, 잘했어. 우리 믿음의 시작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야.
네.
좋아. 자, 이제 우리 여러분들께 또 멋진 말씀.
이연덕은 삼 장 십육 절.
좋아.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을 한 줄로 딱 압축한 게 요한복음이야.
아, 그래요?
그럼 한번 틀리지 않고
그럼요. 저 노래 좋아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간식을 얻게 하려 하시니라.
간식이 아니야.
네?
자, 영원한 생명을 두 글자로.
어, 영생.
어, 그럼 영생과 간식을 바꿀 수 있어?
있죠?
안 돼. 자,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 영원한 생명의 길로 나아가고 있어.
어, 그래요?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의 것, 눈에 보이는 것, 이것을 더 좋아해.
아, 왜요?
예수님을 모르니까.
어, 놀라요?
우리가 예수님을 모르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전도해야죠.
어유, 그럼 열심히 전도하자.
여러분, 저처럼 같이 전도해요. 저 친구들 많이 전도하는데.
어, 까불이도 전도받았잖아.
그럼요. 저 교회 다니니까 너무 좋아요.
왜 좋아?
하나님 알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간식도 넣고.
알고 예배하고. 자, 우리 주님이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초대하셨어.
어, 그래요? 아, 근데 왜 이렇게 힘들어요? 간식도 안 사주고.
자, 이 세상에서는 우리 하나님이 천국 백성 만들려고 우리 훈련한다.
어, 그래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욕심과 잘못된 판단들을 하나하나 고치시니까 우리가 힘들 수 있어.
아, 그렇구나.
자, 우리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때까지 지금부터 천국이 시작된 거야.
어, 진짜요?
그럼 예수님 믿으면 시작.
니드년 시작.
그럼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생명의 말씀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지.
예수님?
어, 그럼 우리의 모든 죄 용서하신 예수님. 자, 예수님을 놓치면 안 돼.
네.
자, 다시 한번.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 잘했어.
진짜 영생이 있어요?
그럼 우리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다 사실만을 말씀하셔.
아, 그래요?
그럼 이 모든 세상에 역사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과학과 자연 다 사실이야.
아, 그래요?
우리 하나님만 믿자.
아멘. 여러분, 우리 열심히 전도하고 예수님을 가르쳐줘요.
그럼요. 우리 여러분들 열심히 전도하고 기도하고 계셔.
아, 그렇구나.
자, 여러분 우리 한번 옆에 있는 분들 축복하면서 예수 안에서 삽시다 축복해 주세요. 시작.
예수 안에서 사시다.
아멘. 자, 이렇게 우리 하나님을 꼭 붙들고 자, 놓치지 않고 예수님만 따라가야 돼.
네. 그럼 진짜 천국 가는 거예요?
그럼 이 땅에서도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이 세상의 모든 문제 이길 수 있는 지혜를 주신다.
네. 아, 그렇구나.
자, 우리는 주님만 믿는 거야.
아멘.
좋아. 여러분께 인사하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개그장이 까들이 예수님 열심히 믿을게요. 할렐루야. 안녕히 계세요.
저의 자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다 이렇게 잠자요. 밤 열두 시 새벽 한 시에도 이렇게 우리가 자고 있는데 깨어나 있는 분이 계세요. 하나님이세요. 이렇게 쳐다보고 보호하시고 우리의 근심 걱정하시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정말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축복해 주시고 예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마음을 활짝 열기만 하면 우리 주님은 공기처럼 지금 이 코앞에 계세요. 그래서 우리 이 주사랑이라는 인형이 저의 손을 통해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도 일 분 일 초 하나님이 주시는 빛과 이 공기 때문에 살 수 있고요. 비가 믿는 자나 안 믿는 자에게 내리고, 눈이 믿는 자나 안 믿는 자에게, 햇빛이 믿는 자나 안 믿는 자에게 내립니다. 하나님의 은총 아니면 살 수가 없어요. 일 분 일 초도. 자, 그러면 주사랑 한번 불러주세요. 시작.
어? 어, 야, 많이 더이셨네.
어유, 그래요. 어유, 주사랑 안녕하세요.
네네.
어유, 여러분 보니까 어때요?
우와, 여자들도 예쁘고 아름답고 멋있고 훌륭해요.
남자분들은요? 예수님께 사랑받는 분들이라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럼요. 자, 함께 모여 예배하고 전도하고 오늘은 새 생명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전도 축제를 기도하며 준비한 멋진 날.
아, 그렇군요.
우리 의정부 중앙교회에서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는 멋진 분들이에요.
아, 의정부 중앙교회 저도 잘 알죠.
어, 알아요?
그럼요. 오창도 목사님과 오신영 목사님 함께 열심히 말씀을 전하시고 민족 도구나를 위해 열심히 전도하시고 세계 선교를 꿈꾸고 열심히 얘기하고 선교하는 이웃사랑의 교회 맞죠?
말씀을 전하시고, 어유, 맞아요. 맞아요. 자, 이렇게 우리 목사님이 열심히 성도들과 함께 힘을 모아 열심히 전도하고 목회하며 세계 선교를 꿈꾸고 있어요.
그래요. 여러분, 저는 주사랑이라고 해요. 항상 주님만 사랑하시다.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을 축복하세요. 이 주사랑처럼 항상 주님만 사랑하길 축복해요.
아멘. 자, 우리 의정부 중앙교회 이렇게 열심히 민족 복음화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오창도 목사님 참 대단하세요.
어, 목사님 보니까 진짜 하나님의 군대 가는 것 같이 너무 잘생기셨어요.
어유, 그래요?
그럼요. 하늘나라 군대 장관 같아요.
어유, 아세요?
그럼요. 목사님, 저 주사랑이에요.
어유, 그렇군요.
목사님 보니까 옛날 내 남자친구처럼 너무 잘생기셨어요.
어유, 그래요?
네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축복해요. 목사님께 박수.
아유, 그래요. 우리, 네, 아까 못 봐서 그러는데 우리 오창도 목사님께서 재능이 많아요.
아, 그래요?
춤도 잘 추시고, 어휴, 사람들도 막 웃음을 주면서 큰 기쁨을 주셨어요.
아, 그렇구나. 아, 그래요?
그럼요. 자, 이렇게 우리 오신영 목사님이 또 찬양도 열심히 하시고
네, 참 친절하시죠.
이렇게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귀한 밀알과 같은 목사님들 계셔서 너무 행복해요.
아멘. 여러분, 우리 너에게 힘쓰시다 항상 기도하고 우리의 믿음 하나님이 기도하시니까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아멘. 자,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죠?
그럼요. 제가 우리 주님께 찬양하고 싶어요.
그래요. 찬양 한번 할까요?
네.
어떤 찬양인가요?
주님은 신실하고
어유, 그래요. 주님은 신실하고 한번 찬양을 하겠습니다.
은학 부탁해요.
네, 주님은 참으로 신실하시죠?
그럼요. 믿을 수 있는 길과 진리 생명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신실하고 우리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사랑의 찬양으로 우리 한번 하나님을 높여드릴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따라가고 의지하면서 항상 주님만 믿으시다.